<laughs> 유미의 수학세포들. <laughs> 자, 부등식인 걸 모두 그렇게 했어. <laughs> 자, 부등식 아우 나도 창피해. 자, 자 부등식 조건 있다 그랬어. 부등식 조건 두 가지 뭐?
부등호랑
어, 그렇죠.
부등호가 있어야 돼요.
미지수.
부등호가 있어. 그렇죠. 미지수 있어야 되고, 그치? 그 다음에 부등호, 뭐 요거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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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부등호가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자, 기역은 뭐야? 방정식이야. 어? 방정식. 그렇지.
방정식.
얘는 방정식이야. 부등식 땡. 얘는 미지수 있고 부등호 있네요.
있어요.
네, 맞아요.
너는 딩동댕. 얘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얘는 그냥 다 항식이에요. 아니에요. 너는요?
맞아요.
맞아요. 딩동댕. 자, 이 번 볼게요. 부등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래서 한 개의 엑스 원, 한 개의 <laughs> 리드미컬하지 않니 방금? 응?
네.
<laughs> 한 개의 엑스 원이야. 한 개에 하고 뿡 꼈거든. <laughs> 한 개의 엑스 원인데 그게 몇 개 사야 돼? 몇 개 사야 돼? 몇 개?
일, 일곱 개요.
그렇지. 일곱 개. 그러면 곱하기 얼마야? 칠. 그럼 얘 곱하기 얼마야? 칠. 그치? 그럼 칠 엑스 이렇게 되죠.
네.
네.
되슈미? 자, 칠 엑스가 얼마보다 커야 돼?
네.
아, 그렇죠.
오천 원.
오천 원보다 비싸야 돼. 그러면 칠 엑스가 오천 원보다 어때요?
커야 돼요.
커야 이렇게. 대슈미? 자, 비싸대, 비싸대, 비싸대.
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삼 번의 전제 조건 자체가 뭐야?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자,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요거 풀으래. 자, 그러면 얘는 넘겨. 얼마야?
네?
넘겨.
삼 마이너스 삼 엑스.
그렇지. 마이너스 삼 엑스. 넘겨. 얼마야?
이.
그렇지. 그래서 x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렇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대슈미? 자, 들어갔을 때 어머나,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이렇게 들어가는데 아니, 이렇게 표시하면 되지. 마이너스 이하고 요렇게 들어가지.
어?
아, 이거 좀 내려야.
선생님, 아래 숫자가 안 보여요.
우리가 우리가 맞춰야겠다.
좀.
네가 말. 자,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면 요렇게 들어가주면 되죠. 맞지?
네.
근데 마이너스 삼분의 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어, 삼분의 이, 삼분의 이는 뭐야? 어떤 숫자야? 영, 어, 어, 그, 뭐, 어, 그니까 분수. <laughs> 이거 분수지. 아니요, 분수지요. 그러면 영 점 얼마 얼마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라는 얘기 아니야?
네.
맞지? 어, 그럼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에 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지? 그럼 여기서 요렇게 가져야 된다는 얘기잖아.
맞지?
네.
맞아. 그랬을 때 뭘 구하는 거야? 그때에
X, A, 어,
이거, 아, 이거를 푸시오네. 그러면 자, 봐봐. 여기서부터 요렇게 들어가면 누구 들어가? 영 하나 들어갔죠?
네.
누구 들어가?
일,
일 들어가. 맞지? 그 다음 누구 들어가?
네. 이,
이 들어가지? 맞니? 아, 얘 아니네. 이거네.
아,
그럼 이 이는 안 들어가네. 맞니요?
네. 네.
그래서 누구야?
네.
영, 일.
영하고 일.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죠. 대슈미. 자, 사 번 보겠습니다.
네.
별표. 별표. 삼, 사, 오 별표 치세요. 별표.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이엑스 넘어가면 A 플러스 사. X 이분의 A 플러스 사. 대슈미. 자, 그거의 범위가 이거야.
네.
아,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이거랑 이거가 어떤 문제? 같은 문제.
같아야 돼요.
맞죠?
네.
그러면 얘가, 어, 얘가 삼하고 똑같아도 되죠?
네.
그러면 A 플러스 사는 삼이 육이죠?
네.
그래서 A는 얼마 나와? 이.
이,
그렇지. 요렇게 풀어도 되고요. 문제 푸는 방법 두 가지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또 하나의 방법 어떻게 하시면 될까? 얘는?
데이.
어, 대입? 대입? 이거 자체를 맞아. 그, 아, 대입? 대입보다 자, 얘 범위를 얘처럼 만들어주면 되지 않아?
네. 네.
그치. 여기다가 어떻게? 몇 배 먼저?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로 깔아줘! 두 배로 깔아줘! 알았다! 자, 두 배 해줘봐. 그러면 이 엑스 육이죠?
네.
양배를 뭐 해줘? 어, 빼기 사, 빼기 사.
이, 어? 네. 네.
맞니요? 그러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사는 이.
네.
어? 오! A는 이. 요렇게 하셔야 된다.
아.
됐어? 어, 편한 거 하시면 돼요. 어.
네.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걸 할 때 x값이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거. 자, 그러면 이거는 x를 계산해야 되지.
네.
샤맥. 그럼 얼마 나와?
십칠.
그렇지, 십칠. x는 얼마?
삼분의 십칠.
그렇지. 삼분의 십칠에는 뭐야? 삼.
오 점 얼마 얼마.
오, 오, 엄마 매력 넘쳐. 그러면 x는 오 점 얼마 얼마야? 그지? 이거보다 작아야 돼. 근데 가장 큰?
네.
가장 큰 정수.
정. 정수.
가장 큰 정수 얼마?
오.
아이고, 그냥 밥, 다, 다 줘. 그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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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그래서 오 되지. 오. 정수는 오. 맞아.
네. 안 나온다.
나오게 해라.
나온다.
나오게 해라.
네.
잘 찍어라. 자, 육 번. 이거가 일 차 아, 별표. 여기서 육칠팔구 별표, 별표. 육칠팔구 별표, 별표. 오빠는 하나도 안 풀었니요.
저 뒤에
그렇구나. 알았어. 자, 넘겨볼게. 이렇게 들어가면 예! 맞니요? 얼마야? 육! 됐니요?
예.
사! 어? 왜 이 뭐야?
삼.
삼. A는 삼. 알았다. 자, 얘는 넘겨. 마이너스 삼 엑스. 맞니요?
네.
이렇게 넘어 얼마야?
십오.
십오! 얼마야?
마이너스 오.
그렇지! 마이너스 오. 호호호호호.
사타라.
<laughs> 산타 할머니. 어. 아, 목소리 있는 거 맞아. 산타 할아버지다. 그러면 A와 B를 구하래. A는 얼마야? 삼!
삼.
어? 어? 삼? 맞지? 마 삼이네.
마이너스.
아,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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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이랬던 거죠. 마이너스 삼. <laughs> 얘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하시면 되죠. 대시안 대시안 대시안.
네.
됐습니다. 마무리 멘트.
자, 이백육십사 페이지. <laughs> 칠 번. 문제를 볼게요. 마인 오 마이너스 이 엑스 에이. 이거 중에서 가장 작은 수가 삼이라고 했어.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엑스 에이 마이너스 오 요렇게 들어가죠.
예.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로 어떻게 나눠줘야지.
나눠요.
그렇지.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오, 그죠?
네.
이거가 어떤 형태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휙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닌가요?
네.
맞아요. 그렇게 제일 작은 애가 얼마래? 삼이래요.
네.
대심이?
대시미.
그러면 이렇게 해서 <laughs> 마이너스 육 해서 a는 얼마 나와요?
대시미. 아.
마이너스 일. 대심이가 나와요? 마이너스 일이 나와. 자, 팔 번. 연속하는 세 정수의 합이 삼십보다 클 때라고 했어. 이 연속하는 세 정수만을 생각을 했을 때 일, 이, 삼 들어가면 얘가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요렇게 해도 상관없지만 얘가 x, 그 다음에 얘는 x 마이너스 일, 얘는 x
X X X 플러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일. 그렇지. 이거를 다 더한 게 뭐보다 커야 돼? 삼십보다 커야 돼. 대슈미.
대시미
대시미.
자, 삼 엑스가 삼십. 대슈미.
대시미
대시미.
x는 십이지.
대시미.
대슈미.
대시 십
x는 뭐보다 커야 돼? 십일보다 커야 돼. 맞아요. 그러면 십일보다 커야 돼. 그러면은 아니 십보다 커야 되니까 누구부터 들어가?
십일
십일부터 들어가. 그런데 여기서 봐봐. 십일이 됐, <coughs> 아, 십일이 됐다고 한다면 십, 그 다음에 십일, 그 다음에 십이.
십 십일 십이
그러면 다 더하면 얼마야?
어, 삼십삼.
예, 너무 좋아.
삼십삼 맞지?
미안.
에,
예.
어, 그러면 얘는 x가 그래서 뭐가 돼야 돼?
대시, 에,
십일
십일, 십일.
예.
맞아? 십일. 맞아? 자, 여기서
네.
아, 얘는 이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들어가는 게 팔 번에 그래서 제일
네.
그러면 이의 육 제곱이지, 이건.
작은 정수는 이라고 했네.
그냥 사의 형태로
네.
맞죠?
나타내야겠다.
네.
어, 그래서
이건 왜
사의 세제곱이야.
맞네.
그래?
아, 아, 아.
어.
그 중에서 가, 제일 작은 정수.
그치? X, 그치?
네.
잠깐만, 가운데, 아, 가운데 수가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운데 수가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그러면 이거네. 제일 작은 정수하면 십이지만 가운데 수에서 가장 작은 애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네.
십일.
십일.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네.
네, 제슈미.
열심히.
열심히.
네. 육십, 아우, 좋겠다, 육십. 자. <laughs> 육십인 민준이가 최대 적재 중량이 오백, <laughs> 어, 오백 킬로그램이 오백 킬로, 오백 킬로그램. 오백 킬로그램이면 오백을 최대 중량이니까 오백을 넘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이거보다 작아야 돼. 그치?
네.
근데 같으면
돼요.
돼요, 손들어.
되지 않아요?
안 돼요, 손들어. 저 손목을 확 그냥 <laughs> 손목을 확 감싸줘야겠구나.
어.
어? 되죠? 오빠한테 있네. 오빠한테 맞았어. 오빠한테 맞았어. <laughs> 야, 돼도 되지. 그지 않아?
네.
너 사과 세 개까지 먹을 수 있어.
아.
야, 얘가 사과 세 개까지 먹을 수 있어. 그러면 세 개 먹으면 돼, 안 돼?
돼요.
어, 넌 되지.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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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어? 근데 니네 안 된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 지금. 왜요? 세 개까지 먹는데 왜 세 개가 돼야? 두 개가 되지? <laughs> 이거 되네. 오백 킬로그램 그 최대 중량이 오백이라고 하면 오백하고 같아도 되는 거야. 맞지?
네.
음.
잘했다.
<laughs> 어, 몸무게가 육십이야. 몸무게가 육십. 알았어. 그러면 십오 킬로그램짜리 상자로 몇 개, 몇 개, 몇 개. 그러면 십오 몇 개.
X. X.
그렇지. 아쉬. 십오 엑스. 이거 되잖아. 빼면 얼마야?
사백사십.
아, 사백육, 사십. 어. <laughs> 사백사십. 이거잖아. 자, 그랬을 때 상자의 개수를 구하라 했어.
네.
그러면 얘는 뭐야? 뭘로 할 수 있어?
십팔. 어, 오이.
어, 십팔?
아, 아니 아니 아닌가?
오, 아니야. 오, 어떻게 돼? 오, 삼, 십오.
아, 아닌가?
그치? 오, 팔, 사십, 오, 팔, 사십이잖아. 십팔은 아니네. 자, 팔십팔이네. 삼이 육이죠? 이십팔. 그럼 뭐야? 삼, 구, 이십칠.
구,
얘는 그럼 얼마? 구, 이십구죠? 얼마? 끝나. 얘 몇 개까지 실을 수 있어?
이십구 개까지.
이십팔, 이십구, 이십팔, 이십,
아, 이십팔 개까지.
이십구,
아, 이십구 개까지.
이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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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구,
구, 이십구, 이십구.
이십구 개까지.
이십구, 이십구, 이십구.
이십팔 손들어. 이십구 손들어. 사랑해. <laughs> 다 맞았어. 딩딩딩. 자, 이십구 개까지죠. 왜? 이 콜이 들어갔잖아. 그치? 이십구 점 아, 근데 그거보다는 <laughs> 그래서 들어가야 되잖아.
네.
그래서 이십구 개. 대심이.
네.
자, 여기까지 반드시 복습 하시고.
아니, 바뀌었어요.